<laughs> 괜찮겠죠?
쓸 수 있겠지?
그냥
<laughs> 안녕하세요. 프리미엘의원 지수의
지선미 원장입니다. 피부 건강과 탄력 유지를 위한 스킨부스터 시술 많이들 찾으시는데요. 찾으시는 분들이 많은 만큼 아주 여러 가지 종류의 스킨부스터들이 있죠. 지난번에도 프리미엘TV에서 리쥬란, 큐티셀, 물광주사 이런 것들을 한번 소개해 드린 적이 있어요. 그 이후로도 좋은 제품들이 많이 출시가 되고 있어요.
최근에 핫한 쥬베룩이라는 콜라겐 부스터가 새로 나와서 프리미엘의원에서도 새로 런칭을 해서 오늘 소개를 드리려고 합니다.
쥬베룩이란 콜라겐 합성을 유도하는 PDLLA라는 성분과 보습에 효과적인 히알루론산 성분이 결합된 제품으로서 FDA 승인을 받은 아주 안전한 제품입니다.
PDLLA라는 거는 PLA라고 해서 젖산에서 유래된 물질을 생분합해서 얻어지는 물질로 피부 안에서 콜라겐 생성을 지속적으로 자극하면서 추후에는 자연스럽게 분해되면서 없어지기 때문에 피부 안에 주입하여도 안전한 물질이에요.
이전부터 volumizing으로 유명한 스컬트라라는 제품도 아시죠?
네, 스컬트라도 PLA 성분 중에서 가장 많이 널리 쓰이는 유명한 제품인데요. 스컬트라랑 쥬베룩은 약간 차이점이 있어요.
스컬트라는 분자량이 크기 때문에 훨씬 더 volumizing 효과가 크지만 그만큼 육아종이라든지 단단하게 만져질 수 있는 그런 부작용들이 심심치 않게 보고가 되었는데요. 쥬베룩은 어떤가요?
그거보다 PLA 입자를 훨씬 작게 만든 쥬베룩 같은 경우는 volumizing이라기보다는 피부결을 개선하고 모공이라든지 깊게 파인 흉터들이 다시 올라오게 하고 잔주름을 개선하는 데 효과적이면서 육아종이나 결절의 부작용이 적다는 것이 가장 큰 장점입니다.
우리가 상상을 해보면 스컬트라 같은 경우에는 큰 바위라고 한다면 쥬베룩은 자갈 같은 그런 입자 크기 차이를 갖고 있어요. 그래서 volumizing 효과는 훨씬 스컬트라나 이런 것들이 좋을 수는 있지만 대신에 피부에 촘촘하게 탄성을 유지할 수 있는 효과 같은 경우는 쥬베룩이 훨씬 더 뛰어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스킨부스터의 한 종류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맞아요. 네. 원장님도 받아보셨어요?
네, 저도 받아봤는데 저는 흉터는, 패인 흉터는 없기 때문에 이제 잔주름이나 모공, 피부톤, 피부결을 이제 중점적으로 개선시키기 위해서 조금 낮은 용량으로 얼굴 전체에 다 이제 뿌려주는 시술을 했고요.
환자분들 중에 이제 패인 흉터가 심하거나 아니면 모공이 아주 넓은 분들은 직접 주사기로 인젝션을 하는 방식을 사용하고 있어요. 그래야 훨씬 더 효과적으로 흉터가 차오를 수 있기 때문인데요. 탄력도 개선을 원하시고 모공이나 흉터도 있으신 분들은 두 가지 방법을 같이 쓰기도 합니다.
네, 그리고 여드름 흉터, 푹푹 패인 여드름 흉터랑 붉은 착색이 같이 있으신 분들도 쥬베룩이랑 인트라셀을 병합해서 시술하시면 받으시기에도 크게 불편감이 없으면서 재생 효과도 높일 수 있어서 많이 시술하고 있습니다.
쥬베룩은 동결 건조된 제품으로서 이것들을 이제 수화시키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요거는 이렇게 가루 형태로 나와 있는데 사실 잘 녹지 않는 물질이어서 수화라고 해서 이 입자가 충분히 수분을 머금을 수 있도록 하는 방식을 택하는데 자연 상태에서는 하루 이상 걸릴 수가 있어요.
프리미엘 의원에서는 이제 균일한 입자들을 정확한 부분에 주입을 하기 위해서 시술 직전에 기계를 이용해서 수화 과정을 충분히 거치도록 합니다.
쥬베룩은 보통 4주 간격으로 3회 이상의 시술을 권장드립니다. 시술 후 지속적인 콜라겐 생성 과정을 통해서 피부결이 점점 개선되시는 것을 느낄 수 있고요. 깊은 흉터나 깊은 주름의 경우에는 추가적인 시술이 필요하실 수 있습니다.
피부 타입과 고민인 부분에 따라서 시술 횟수와 방법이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따라서 시술 받기 전에 정확한 의료진 상담을 통해서 시술을 받기를 권장드립니다. 탄력 있는 피부를 개선하고 싶으신 분, 필러로 볼륨감 채우기에는 좀 부담스러우신 분들,
모공이나 흉터 치료를 원하시는 분, 피부결의 개선을 원하시는 분은 프리미엘로 오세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